안녕하세요. 뻔한 얘기도 펀하게 전해드리는 나대표입니다. 자, 나대표TV 학사경고 체험과 해설 40강이죠. 모의시행과 모니터링입니다. 우리가 실제 체험 프로그램을 개발하고 뭐 해설 프로그램을 개발하고 했을 때 모의 시행을 한번 해보는 거를 권해드립니다. 우선은 뭐 가상의 고객이라든지 가상의 방문객을 섭외를 해서 실질적으로 운영을 해보는 것을 좀 권해드리는데요. 제가 이제 지금은 안 그러시겠지만 과거에는 그런 적이 있었습니다. 마치 뭔가 이 모의 시행 자체가 뭐 지원해주는 영역에서 뭐 재료비라든지 여러 가지 일부 좀 지원을 해드렸더니 그거를 마치 한 번의 그 행사로 해서 뭐 마을에 막 다른 손님도 초대하고 뭐 면사무소 직원분들 초대하고 뭐 등등 해서 무슨 마을에서 잔치하듯이 이렇게 막 베푸는 걸로 오인하는 마을도 있었긴 했었거든요. 근데 그것이 아니라 실제 우리가 기획한 그 내용대로 진행이 잘 되고 있는지, 그리고 특히 체험 비용 가격 책정 문제에 있어서 우리가 생각하는 것만큼에 대해서 이 정해진 규격의 내용이 나오면서 그 금액만큼으로 시행했을 때 어느 정도 운영이 될 수 있는 구조인 것인지, 그리고 그 안에서 이제 실질적으로 우리가 가격 책정을 했을 때 보완해 볼 수 있는 부분들, 뭐 재료에서 뺄 부분은 빼고 아니면 다른 서비스적으로 제공할 부분들을 확대할 거는 어떤 면들을 제공할 수 있을 것인지, 이런 것들을 한번 살펴보는 그런 기회이자 실질적인 실습 방법이라고 좀 볼 수 있겠거든요. 그래서 그런 기회가 어떤 농장이든 마을이든 생기게 되면 반드시 저는 모의 시행을 한번 해보시고, 신상품에 관련돼서는 또 특히 조금은 더 뭐 지인이라든지 아니면 관계자라든지 여러 다른 사람들을 좀 초청을 해서 그런 부분들을 한번 시행해 보시길 권해드립니다. 자, 그리고 만약에 또 우리는 지금 현재 체험을 진행하고 있다라고 하시는 경우거나 아니면 뭐 운영 중이어도 그렇습니다. 좀 미리 오시는 분한테 양해를 구해서 그분들을 안 찍더라도 이제 우리를 본인들을 찍는 거죠. 우리 모습. 또 모의 시행할 때도 마찬가지, 와서 즐기는 사람이 아니라 진행하는 우리의 모습을 찍어보는 겁니다. 영상으로 찍어서 그 부분을 TV든 뭐 컴퓨터든 연결을 해서 한번 나의 모습을 바라보는 겁니다. 내가 그 얼마큼 기획하고 예상했던 것만큼 진행이 잘 되고 있던가, 예, 그런 걸 먼저 보는 게 우선인 거고요. 사실은 뭐 내가 말을 잘한다, 진행을 잘한다, 뭐 몸짓이 어떻다 이런 거는 어떻게 보면 경험이 많이 쌓이면 또 나만의 방식이 늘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좀 나중에 볼 문제고, 우리가 전반적인 운영이라든지 진행 부분에 있어서 좀 그런 모습을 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내가 그런 부분에 있어서 조금 이렇게 어떤 몸짓이라든지, 그렇죠. 강조할 부분이라든지 좀 더, 아, 내가 이런 습관이 있다거나 이런 것들은 뭐 계속 신경을 조금씩 써가면서 고칠 부분이 있거든요. 저도 예전에 MBC 스피치 아카데미에 가서 거기 센터장님하고 이제 1대1 맨투맨 교육을 받은 적이 있었는데, 그때도 제가 원고를 쓰고 그 다음에 뭐 3분짜리나 뭐 이런 원고를 쓴 다음에 바로 그 자리에서 그걸 이제 말하듯이 설명을 하고, 그 다음에 그 영상을 찍은 다음에 그 영상을 바로 모니터링을 그 자리에서 했었거든요. 그랬더니 이제 저의 그 스피치에 대한 문제가 너무 낱낱이 드러나니까 저 스스로도 <laughs> 너무 부끄럽고 좀 창피하고 그랬었는데, 그래도 그런 모습을 보고 났더니, 아, 내가 이런 부분에 있어서 문제가 있구나, 그리고 내가 이런 부분은 조금 신경을 써야겠구나, 그런 것들이 잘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조금은 더 내가 전문적이고 또 맛깔나게 진행을 잘 해보고 싶다 한다면 나의 모습을 좀 잘 바라보는 그런 시간과 기회를 가지면 좋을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. 요 실습을 꼭 해보면 좀 부끄럽고 민망해서 못 보겠다는 분들 많이 계신데, 아, 그러지 마시고, 아, 내가 이런 모습을 비춰주는구나, 그 사람들한테 또 내가 어떤 모습으로 비춰지고 그 사람들은 나의 이런 모습을 보고 또 이렇게 여기서 이런 프로그램이라든지 상품을 즐기고 있구나, 이런 것들도 우리가 알아야 되기 때문에 꼭 반드시 이 모니터링 하는 부분도 여러분께 좀 반드시 좀 전문성을 높이고 내가 잘하고 싶다면 좀 권해드리고 싶은 과정입니다. 모의 시행을 말씀드렸습니다. 실질적으로 내가 기획했던 것만큼 잘 되는지에 대해서 보는 거다. 모니터링도 마찬가지지만, 그래서 몇몇 한 곳, 아주 몇 미리까지 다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, 그 다음에 아주 생동감 있는 걸 좀 다 전달하고 싶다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이 또 다양한 노력과 신경을 써가면서 조금씩 바꿔가고 하는 부분들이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